북미 비핵화의 실무협상과 관련해서 이도훈 한반도 평화교섭본부장이 미국으로 건너가 비건 미국 대북 특별대표를 만납니다. 청와대는 북미 대화의 문이 완전히 닫힌 상태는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효진 기자입니다.
비핵화 실무 협상에서 합의에 이르지 못한 북미 대표단. 미국 측은 스웨덴의 초청에 따라 2주 안에 스톡홀름에서 협상을 재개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김명길 북측 협상 대표는 매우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판문점 순회 상봉 이후에 거의 100일이 되도록 아무런 셈법도 만들지 못했는데 이 두 주일 동안에 만들어낼 것 같습니까?
추후 회담 여부는 미국에 달려있고 원하는 바도 미국 측에 제안해놨다고 말했습니다.
회담이 진행 결과
다만 대화와 협상으로 한반도 문제를 해결하려는 입장은 유지했습니다. 북미 협상의 중대 기로를 맞아 이도훈 외교부 한반도 평화교섭 본부장이 미국을 방문합니다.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대북특별대표와 만나 양국 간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북미 대화 동력을 살려갈 계획입니다. 같은 기간 미국을 방문하는 다키자키 시게키 일본 외무성 아시아 대양주 국장과도 협의합니다. 우리 정부는 북미 대화의 모멘텀이 계속 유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북미 실무 협상 결과라든지 그리고 상황을 공유하는 것이 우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한미 간에 또 앞으로 이 대화 모멘텀을 유지하기 위한 긴밀한 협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청와대 관계자도 이번 실무 협상을 지금 평가하기엔 좀 이르다며 대화의 문이 완전히 닫힌 상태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북미가 다시금 실무 협상 자리에 앉는 게 중요하다며 북미 회담을 통해 북한 비핵화를 풀기 위한 협상은 현재도 진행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TV 최효진입니다.